사드 배치 이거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인데 수도권에 하면 고고도 미사일은 해당이 없습니다. 왜 그걸 다시 설치해서 중국의 반발을 불러와서 경제를 망치려고 하는지, 이거 어디다가 설치할 건지 그 한 말씀 한번 해봐 주시죠.
사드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. 거기에 대해서 얘기가 없다가 오늘 롱샘이라고 하는 어느 정도 중고도를 요격하는 시스템을 개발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롱샘이라고 하는 거는 40에서 한 60km 고도고 사드는 40에서 150km 고도인데, 북한에서 수도권을 겨냥할 경우에는 고각 발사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수도권에 필요합니다. 그러나 이 요격 장소는 꼭 수도권이 아니어도 강원도든 충청도든 아니면 경상도지만 조금 더 땡겨오든, 그건 제가 볼 때는 위치는 군사적으로 정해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